뭐? 롤 신스킨이 나왔다고? 어머, 이건 사야 돼.
아니, 또 사요? 그거 살 시간에 랭크 게임을 더 했으면 티어가 한 단계는 더 올랐겠다.
어허, 이건 전략적인 소비라고 하는 겁니다. 스킨이 인게임에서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영향이요? 이펙트만 조금 바뀌는데 그게 무슨 영향을 준다고 그러세요? 차라리 노스킨인 게 재야의 고수 같은 느낌도 나고 좋잖아요.
No no no. 스킨을 끼면 게임에 더 도움이 된다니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리그오브레전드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들에 대해 토론해보는 옵지토론입니다. 오늘은 스킨과 노스킨에 대해서 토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주요 수입원인 만큼 꾸준하게 출시되고 있는데요. 유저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기 위해 가면 갈수록 매력적이고 화려하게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랜만에 롤을 하는 사람들은 신스킨을 보면 이게 신챔인지 신스킨인지 헷갈리곤 하죠. 리신의 스킨 중 하나인 폭풍용 리신은 롤을 꾸준히 하던 플레이어들조차 신챔프로 여길 정도였으니까요. 자, 우리는 여기서 신스킨을 사는 것만으로도 오랜만에 복귀한 유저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잘 대응할 수 없게 한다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 스킨을 살 이유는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바로 랭크 게임을 할까요? 일반 게임에서 연습하다 현재 롤에 익숙해지고 나서 랭크 게임을 하겠죠. 랭크 게임에 그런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스킨을 쓰냐 안 쓰냐 별 차이는 없단 소리죠.
하지만 실제로 은하계 제드 스킨이 처음 나왔을 때 도발 모션이 공격 모션인 줄 알고 깜짝 놀라 도망치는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메라 스킨으로 유명한 필트오버 커스텀 블리츠크랭크는 귀환 모션이 이 스킬 모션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시비르의 스킬을 빼는 등등 다양한 심리전을 할 수 있습니다. 스킨이 이렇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아니, 그건 굉장히 한정적인 상황이고요.
또한 대장군 카타리나의 귀환 모션과 소리가 Q 모션과 굉장히 흡사해 귀환 모션이 수정되기도 했습니다. 라이엇에서도 이 스킨을 쓰면 너무 유리해지기 때문에 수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애쉬의 첫 전설급 스킨 프로젝트 애쉬는 다른 스킨들에 비해 깔끔한 평타 모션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은 스킨인데요. 궁극기와 E 스킬의 투사체 모습이 흡사해 보인다는 의견도 많았으며 소리가 비슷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애쉬 스킨을 끼고 궁극기 마법의 수정화살을 쏘면 이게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hitbox가 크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때요? 스킨을 사는 건 게임에 도움이 된다 이 말입니다.
특정 스킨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일종의 버그죠. 그건 게임 실력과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런 걸 사용하면 나중에 버그가 수정됐을 때 티어를 유지할 수 없게 된다고요.
버그가 아니라 잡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스킨을 사용하면 이런 기술들을 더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잡기술들은 충분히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괴단 그라가스 스킨은 그라가스 스킨 중에서 유일하게 W 평타 모션 중 Q 스킬과 R 스킬의 모션이 캔슬되는데요. 다른 스킨들은 할 수 없는 심리전을 걸 수 있다는 소리죠. 또 대회 금지 스킨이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무엇보다 공평한 조건이어야 할 대회에서 금지된 이유는 특정 스킨을 사용하면 공평한 조건이 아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정 스킨을 사용하면 그런 건 알겠는데 왜 나오는 모든 스킨을 사는 거죠?
그, 그, 그건 언제 어디서 스킨을 활용할 수 있게 될지 대비하는...
아, 또 제가 이 얘기는 안 할라 그랬는데 페이커는 노스킨 반박하실 수 있습니까?
페널티를 안고도 그만큼 잘하신다는 거지. <clears throat>
일부 유저들은 이러한 스킨들의 성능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면서 Pay to Win 스킨이라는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스킨이 게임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세요.